안녕하세요. 나비퀸입니다. 오늘은 눈에 알러지나 염증이 있을 때 하는 메이크업을 했어요. 어떻게 하는지 지금 시작해 볼게요. 먼저 베이스는 브론즈 컬러의 illuminator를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발라줄 거예요. 아주 미세한 펄이 들어있어서 은은하게 빛나는 피부로 만들어주는데요. illuminator를 바른 베이스 위에 다시 한번 파운데이션과 illumination을 믹싱해서 발라줄게요. 오늘은 겔랑에서 리뉴얼되어 나온 liquid 파운데이션을 사용했는데요. illuminator를 믹스한 파운데이션을 오늘은 반쪽부터 베이스를 해볼게요. 저렇게 브러쉬로 바르면 얇게 발라져서 자연스러운 베이스를 연출할 수 있어요. 밀착을 시킬 때도 브러쉬로 두드려주면 브러쉬 자국 없이 밀착이 되기 때문에 따로 퍼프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세요. 나머지 반쪽은 퍼프를 이용해서 밀착을 시켜볼게요. 퍼프로 두드려서 밀착을 시켰을 땐 브러쉬로 한 것보다 좀 더 자연스럽고 차분해 보이는 점이 있어요. 비교해보세요. 그리고 잡티는 두 가지 색상의 컨실러를 믹싱해서 제 피부톤과 맞춰서 발라줄게요. 컨실러도 브러쉬로 두드려가며 발라줄 거예요. 이 컨실러는 크리미해서 발림성이 좋은데요. 바를 때도 브러쉬로 두드려가며 발라주면 퍼프로 했을 때보다 커버가 더 잘 돼요. 파우더는 pressed 타입으로 가볍게 발라줄게요. powdering은 파운데이션을 무너지지 않도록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니까 피부가 건조해도 꼭 파우더는 해주셔야 돼요. 다음은 붉은 브라운 컬러로 음영을 줄게요. 턱 아래 라인을 돌려가며 진하지 않게 음영을 주고 이마에 들어간 부분에도 쉐딩을 해서 얼굴형을 수정해주면 되세요. 오늘은 눈에 색조를 전혀 하지 않을 거라서 쉐딩 색상도 진하지 않게 밸런스를 맞출 거예요. 날렵한 콧대를 위해서 콧대와 콧망울에도 한두 번씩 쓸어주고 bronzing 색상이 남아있는 브러쉬로 눈두덩이에 색상도 넣어주었어요. 다음은 진하고 연한 핑크 컬러를 믹스해서 블러셔를 할게요. 광대 안쪽 평평한 부위에 톡톡톡 두드려가며 색상을 입혀서 발그스레한 볼을 연출하면 되고요.
블러셔 색상이 남아있는 브러쉬로 저렇게 눈 앞머리부터 전체를 둥글게 감싸듯 눈 주위에 아련하게 핑크빛이 감돌게 하면 되세요. 색조가 전혀 없는 눈이지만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것과는 많이 달라 보여요. 하이라이트는 미세한 펄이 있는 미색으로 이마, 콧등, 턱에 바르고 들어간 양볼에는 두드리듯 발라 나와 보이는 입체감을 주었고요. 눈두덩이에도 미세한 펄이 눈 주위에서 자연스럽게 빛나도록 했어요. 눈썹은 붉은 브라운 색상으로 그릴 거예요. 사선 모양의 브로우 브러쉬로 눈썹 결과 모양을 따라 그려주면 되는데요. 눈썹의 폭이 넓어 두꺼워 보이지 않게 할 거예요. 눈에 색조를 안 할 때 두껍게 그리면 위에서 눈을 누르는 듯한 느낌이라 답답해 보일 수 있고, 또 너무 가늘게 그리면 얼굴의 면이 넓어 보이니까 굵기를 적당하게 그려야겠죠. 그리고 눈썹은 누구나 양쪽이 똑같지 않으니까 자연스럽게 맞출 수 있는 범위까지만 맞춰서 그리면 되세요. 너무 똑같이 그리려다 보면 메이크업 할 때 스트레스 받게 되시잖아요. 입술은 크리미한 레드 컬러로 발라줄게요. 매트하고 너무 진한 레드는 얼굴에 윤곽선이 과하게 두드러져 보여서 눈화장이 전혀 안 된 눈이 밋밋하고 얼굴형도 예뻐 보이지 않아요. 또 너무 연한 색상은 혈색이 없어 보이거나 얼굴이 어두워 보이기도 하거든요. 눈에 색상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아이라인이나 마스카라도 오늘처럼 하지 않았을 땐 이렇게 중간 톤 정도의 레드 컬러를 발라주면 메이크업한 느낌도 나고 밋밋해 보이지도 않아요. 매트한 컬러는 긴장되고 메말라 보이니까 이럴 경우엔 크리미한 타입으로 발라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을 완성했어요. 눈화장을 전혀 하지 않은 메이크업에 블루 컬러의 수트로 매칭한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좀 더 색다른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도 뵐게요. 안녕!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